오늘도 우리는 놀이터를 찾아,
맞습니다.
새로운 놀이터를 찾아왔습니다.
맞습니다.
어, 저기 축구 경기장도 있고. 조심. 이스라엘은
이거리네.
해가 금방 집니다.
네?
어? 해가 금방 져버려.
네.
자, 어떤 놀이터가 있는지. 우와, 신호등이 있네.
나는
멈춰야 되는 거 아니야? 빨간불인데. 파란불에 가야지. 좌회전 할 거야, 우회전 할 거야? 어? 노란불입니다. 멈춰야 됩니다. 빨간불에 멈춰야 되지요. 쌤이는, 보미는 길도 아닌데 막 가네. 송. 반대로 가고 있잖아, 쌤아. 화살표랑 반대로. 자, 파란불입니다.
갑니다.
어디가? 뭘 보는데, 봄아. 앞으로 가야지.
빨강불이요.
그거는 이쪽에 나올 때 보는 신호등이잖아. 쌤이 거꾸로 오면 안 되지. 교통사고 나지.
다시 절로.
뭐야, 그렇게 가면 안 돼.
못한. 그럼 여기에서
주차장에서부터 출발할 거야?
여기. 아, 부릉부릉. 일로 가도 돼요?
어. 저 저기 가봐. 저기 큰데 놀이터.